자, 사백오십일 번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. 자, 식을 전개를 하겠습니다. 자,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은 자, x제곱, 자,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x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. 자, 좌변으로 모두 이항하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이 됩니다. 자, 요거 x자 공식이 안 되니까 근의 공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X는 자, 반근의 공식 쓸게요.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팔이 되네요. 자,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, 자, 루트 마이너스 사인데 마이너스 분리하면 루트 사 아이, 루트 사가 이니까 이 아이 최종적인 답이 되겠죠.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